안녕하세요. 저는 옥뱅이견에서 장덕순 외 역할을 맡은 백수현이라고 합니다. 장덕순 할머니 역할은 이제 바람난 영감을 찾아서 복수를 다짐하면서 머나먼 길을 <laughs> 떠나온 그런 복수의 여정을 걸어온 할머니 역할입니다. 할머니 역할이 좀 연기하기 어렵긴 했어요. 왜냐면 제가 솔직히 분장을 뭐 아무리 한다고 한들 할머니로 보이겠어요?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상하게 보이지 않을까를 조금 더 신경 써서 했던 것 같아요. 오히려 할머니를 어떻게 표현할까도 있었지만 어떻게 그냥 내가 잘 보일 수 있는 역할로 만들 수 있을까를 조금 더 고민하면서 연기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우선 제가 어릴 적에 연기를 시작하면서 사실 성대에 혹이 생긴 적이 있어가지고 목 관리에 굉장히 예민한 편이긴 해요. 훈련을 하다 보니까 좀 성대가 강해진 편인데 좀 목이 안 좋다 하면 그냥 바로 그냥 후두 스프레이 바로 그냥 뿌려버리고요. 제 목도리, 겨울에는 이제 보온과 목도리와 그리고 조금이라도 중요한 일이 있다 그럼 무조건 마스크 끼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. 공감이 가장 많이 되는 캐릭터는 아무래도 소리꾼 역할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배우라는 직업 자체가, 근데 누구나 배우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남들 앞에 서서 평가당해야 되는 순간들이 반드시 오잖아요. 이 세상을 살다 보면. 그렇기 때문에 그 평가를 당할 때 나의 마음가짐이라든지 사람들의 시선에 흔들리는 모습, 당장 우리가 인스타그램 이런 에스엔에스만 봐도 남들과 나를 비교하면서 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뿐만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소리꾼의 역할에 공감할 수 있는 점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고, 그거랑 조금 반대되게 저는 제 역할을 제 식대로 많이 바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후천적으로는 장덕순 할머니와 저와 굉장히 많이 닮아있다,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살다 보면 별일이 다 있대인데요. 이게 진짜 굉장히 공감이 많이 돼요. 살다 보면 정말 별일이 다 있어요. 그걸 굉장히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이겨내려고 하잖아요. 그런 점들이 제가 그 넘버를 좋아하는 이유인 것 같고, 제가 좋아하는 대사는 제가 하는 대사들 중에서 죽음이 앞에 있어도 그게 무엇이든 죽을 때까지 포기하지 말거라, 이거입니다. 더 깊은 의미라고 할까요? 그런 건 아직 잘 모르겠긴 해요. 저도 세상을 더 살아봐야 알 것 같은데, 그래도 죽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뭔가 집념, 의지, 열정 이런 것들을 저도 가지고 살고 싶고, 그렇기 때문에 이 대사가 굉장히 저한테 많이 와닿는 것 같습니다.
섬 공연할 때 처음에 덕적도 갔을 때 <laughs> 공연하면서 비녀가 계속 빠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계속 주우러 꽂고 또 줍고 꽂고 또 줍고 꽂고 이, 이랬던 게 선생님들도 막 계속 진땀 흘리시고, 아무래도 제가 머리가 좀 짧다 보니까 그런 소소한 에피소드들도 생각나고, 저희 팀이 계속 연습만 하다가 어딘가를 가서 환기된 장소에서 같이 시간을 보내고 이야기를 나누고 이런 점들도 팀워크라고 할까요? 돈독해졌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뭔가 강화도 때 이제 배우 친구가 아프고 모두가 좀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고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제 위기 상황에서 사람은 굉장히 뛰어난 집중력을 발휘하는 것처럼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이 위기를 극복해보자라는 의지가 그 공연이 끝났을 때 좀 정말 이게 공연이라는 게 혼자 할 수만은 없구나, 내 스스로가 막 잘 하려고 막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이 동료들의 힘으로 가는구나를 느껴가지고 강화도 공연도 굉장히 인상 깊게 남아있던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우리 인생에서 또는 어떤 역할 역할을 보면서 공감할 수 있는 대상이나 공감할 수 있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다는 점이 굉장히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치유하고 그런 점에서 좋은 것 같아요. 저한테 굉장히 초심이라는 거를 많이 찾게 해준 공연인 것 같아요. 똑같은 일을 계속 하다 보면 제 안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들어오게 되는데 뭔가 자만하거나 막 잘 알고 있다거나 이런 생각들도 많이 들어오고, 아, 이 일은 내가 할 수 있는 것, 없는 것 이런 것도 굉장히 저 스스로 막 판단하게 돼요. 근데 이 옥뱅이련을 하면서 제 스스로 그런 걸 다 내려놓고 제가 부딪히면서 성장할 수 있었던 작품인 것 같아요. 이 작품 속 인물들도 성장하고 배우, 저라는 배우 자체도 이 옥뱅이련을 만나서 굉장히 성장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.